시간과 장소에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 체중을 감량하거나 근육질 몸매를 만들고 싶다면 근력을 강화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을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. 유산소 및 근력 운동 효과를 동시에 얻으면서 칼로리를 태우고 체지방을 줄일 수 있습니다. 뛰지 말고 집에서 이 동작을 했더니 생기는 변화를 확인하세요. 어깨 너비보다 넓게 다리를 벌리고 서서 손을 가슴 앞으로 모아서 잡아줍니다. 시선은 정면을 향하세요. 그리고 무릎을 구부리면서 엉덩이를 충분히 낮췄다가 일어서면 일 회가 완료됩니다. 일 분 동안 진행하며 자연스럽게 앉을 수 있도록 자세에 집중하세요. 매트에 눕고 손을 머리 옆으로 옮기며 다리를 공중에 띄웁니다. 그리고 왼쪽 무릎을 당기고 상체를 틀어서 오른쪽 팔꿈치를 가져갑니다. 원래 자세로 돌아오면 반대편 무릎과 팔꿈치를 움직이세요. 일 분 동안 반복하고 운동 중에는 다리가 바닥에 닿지 않도록 합니다.
벽 앞에 서서 시작하세요. 등을 벽에 기대고 무릎을 구부리면서 엉덩이를 낮춥니다. 시선은 정면을 향하고 손은 가슴 앞에서 모아주세요. 복부에 힘을 주면서 자세를 유지합니다. 일 분 동안 버티고 시간을 점차 늘려서 진행합니다. 매트에 앉아서 손바닥을 대고 상체를 뒤로 기울입니다. 그리고 다리를 공중으로 들고 무릎을 구부리세요. 그런 다음 몸을 최대한 폈다가 다시 모아주는 동작을 반복하면 되는데요. 일 분 동안 운동하며 복부를 지속적으로 자극합니다.
매트에 팔뚝을 대고 엎드린 상태로 팔꿈치 플랭크 자세를 만듭니다. 그리고 왼쪽 무릎을 가슴 방향으로 당겼다가 돌아오고 오른쪽 무릎을 당겼다가 돌아옵니다. 일 분 동안 다리를 번갈아 움직이고 시선은 바닥을 향하며 상체는 고정합니다.